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약했는데 네이처셀도 약보합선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내리는 탄력은 상당히 약해지고 있죠. 네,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시장 자체가 이 공매도가 3월 말부터 다시 재개가 될 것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이제 작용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이처셀에 대해서. 네, 요거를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공매 영향이 진짜 네이처셀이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복지부에서의 식약처에서의 어떤 규제와 진흥의 균형, 네, 요건에 대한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네, 요 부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좀 설득력 있는 그 주식 담당자하고 대화했던 네이처셀의 내용을 제가 캡처한 부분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수급이나 주가 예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새롭게 여러분들이 흔들 때마다 좀 밑에서 모아가서 매집을 할 수 있는 합당한 종목을 하나 찾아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요거로 여러분 대박 한번 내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럼 네이처셀 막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들, 네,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 항상 좋은 영상의 밑거름이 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가 여러분 네이처셀이 다른 종목도 되게 마찬가지지만 저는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매도를 금지를 했었었죠. 네. 2023년 10월 11월경에. 자, 공매도를 금지했다 하더라도 외인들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프로그램 매매로 매도 매수를 하면서 사실 공매도와 비슷한 행위를 계속 해왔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간 게 아니라 등락을 거듭하는 그런 패턴을 역시 만들었다는 걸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선물이나 옵션, 주식 선물 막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충분하게 공매도 금지를 피해가는 조처를 해왔죠. 새삼스럽게 3월 말에 공매도 금지하는 건에 대한 압박을 우리가 크게 받을 이유가 사실은 없는데, 오랜만에 이제 이것이 공매도 금지가 해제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는 그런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나 그 나스닥 지수라든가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좀 흔들면서 최근에 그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앞으로 네이처셀과 관련한 그 수급 부분은 제가 철저하게 챙겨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텔레그램방 이런 형태를 통해서 계속 드릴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셔서 들어오셔서 실시간의 변동을 놓치지 않는 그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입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자, 그리고 공매도 관련해 가지고요. 과연 네이처셀이 영향을 받았을까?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단순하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뭐 이를테면 여러분, 네, 이런 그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되게 그 예전에 그 공매도와 주가와의 관계를 쭉 나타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2022년 뭐 이때부터 보게 되면은요. 자, 이런 패턴을 나타내 줬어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이제 빨간 그 막대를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막대로 표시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디냐면은요. 이 빨간 막대로 쭉 돼 있죠. 공매도가 상당히 횡행했을 때 주가는 그러나 내릴 때 내렸지만은 또 올릴 때는 올렸어요. 공매도가 있었다고 해서 주가가 그냥 매번 하락하는 패턴을 보여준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식의 등락을 거듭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냥 계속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패턴으로 전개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좀 아셔야 돼요. 그죠? 네, 주가가 2024년도 11월 위에 이때쯤 이제 올렸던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조인트 스탬 건 때문에 이제 올렸던 거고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있다고 해서 그것이 주가를 계속 내리게 만드는 그런 패턴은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이런 식으로 주가가 등락을 거듭했지 뭐 계속 주가가 하락한다든가 이런 패턴이 나타나지 않았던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공매도가 금지되었다 하더라도 여기 이 주가 패턴을 보셨다시피 내릴 때는 또 이렇게 내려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지 공매도에 대해서 막연하게 우리가 불안해해서는 안 된다. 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고요. 네, 그걸 꼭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클 뿐이지 주가를 계속 하락시키는 주범은 아니었다는 거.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이번에 전산 프로그램으로 어느 정도 그 불공정 매매를 거르죠. 전산 프로그램이 일단 나왔다는 부분들도 감안을 해 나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가 일단 해제가 되면서 공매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은요, 신용이 많은 공매도 그 대상 종목들이 더 타격을 입는 겁니다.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들이 공매도 타깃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근데 지금 여러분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신용 거래 비중이, 신용 잔고율이 0.18%에 불과해요. 신용 거품은 해소된 지 오래입니다. 그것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요, 공매도 관련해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100만 주대에서 72만 주대로 많이 이제 감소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 금지 상황이기 때문에 큰 변화가 없고, 이제 그 공매도가 높았다 하더라도 크게 우리가 지금은 신경 쓸 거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대차 잔고가 크게 늘어야 공매도 증가하는 건데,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 빨간 선이 대차입니다만 대차가 크게 증가하는 게 전혀 안 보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요거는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짚어 나갈 겁니다만은, 지금 신용 잔고로 보나 뭐 대차나 뭐 공매로 보나 현재 네이처셀만 불이익을 당할 그럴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예, 언론에서 과거에 공매가 많았다는 건으로 네이처셀이 공매 금지 해제됐을 때 피해 종목으로 자꾸 일컬어지는데 그거 아니다 이겁니다. 주가는 그리고 이 라인 때부터 이 라인 때까지 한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40% 폭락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계속 상승을 해서 꼭대기에 있는 종목도 아니고 충분히 조정을 거쳐서 뭐 거품이 있다고 한다면 거품도 다 해소가 주가적으로 이제 됐던 그런 모습의 지금 현재 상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공매를 가지고 네이처셀이 불리하다 막 이렇게 생각하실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좀 강조를 시켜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물론 이제 최근에 외인들 매도가 좀 있었지만은 빨간 선입니다. 외인들이 지금 매도하는 거라고 볼 수 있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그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지금은 아주 잦아들어진 그런 모습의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 터닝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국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말씀을 드릴 부분은 이상엽 바이오위원회 부위원장 인터뷰가 나왔는데 줄기세포와 유전자 편집 규제를 풀겠다, 막 이렇게 얘기한 기사가 이전에 좀 나왔었던 거. 요거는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죠. 새로 나온 기사는 아니고요. 여하튼 그런 건에 대한 기사들이 몇 개 있었어요. 요것도 뭐 신규 치료제 허가 안 해준 것들에 대한 부분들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이 네이처셀의 주주분들이 이제 많아요. 그런 주주분들 중에서 이 주식 네이처셀의 그 주식 담당자하고 통화한 거를 가끔 이제 게시판이란데 이제 올려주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좀 설득력 있고 팩트인 주담 대화 내용, 요거를 제가 한번 캡처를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요렇게 됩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걸 참고 정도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RMAT 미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물었고, 예정대로 진행 중이다. 결과가 나오면 따로 알려드리겠다. 공시 대상은 아니어서 별도의 안내이든 알려는 줄 거다. 막 이렇게 주담이 이야기한 내용을 올려주셨고요. 그리고 아직 미팅이 이루어지지 않았지 않았느냐 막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직 진행되진 않았다. 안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는 걸로 아는데 RMAT 지정에 따라서 미팅 절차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할 것이다. 우려하지 마라. 이런 정도의 답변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리 길지 않은 시간 내에 가능할 것이냐, 네, 이렇게 물었더니 가능 여부는 이번 달엔 모르겠지만 늦어도 다음 달에는 할 거다. 막 이런 정도의 답변이 들어왔고요. 정상목 박사 영입, 활동 무대가 어디냐? 활동 무대는 뭐 FDA 미국 쪽이죠. 그죠? 네, 그런 답변을 했던 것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관여를 하느냐? 네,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번에 회사로 모시게 된 것이다. 이거는 뭐 별로 쓸데기 없는 질문과 답변이네요. 정 박사 관련해 가지고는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식약처 관련해서는 필요 자료 제출했느냐. 그거는 알바이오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기한 내에 하지 못하면 그냥 반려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거 하고 있다. 이런 얘기, 이런 답변을 했어요. 자료 제출 기한이 아직 남아있느냐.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 정도의 질문과 대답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아주 특이한 강점이 있는 질문과 대답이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일단 크게 하자는 없는 그런 질문과 답변 내용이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물론 우리가 원하는 거를 주담이 막바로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사측의 분위기는 뭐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다, 요 정도를 나타낸 것으로 우리가 일단 이 캡처 내용을 이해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뭐 이런 건과 관련돼서 좋은 내용이나 새로운 내용이 나온다면은 막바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가 연세사랑병원의 SVF 치료하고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하고는 충분히 차이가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효과적인 이유는 배양 과정이 SVF는 없다는 거. 하지만 조인트 스템은 배양 과정이 있다는 거 잘 아시죠? 네, 이런 차이가 있고 임상 결과로 한국과 미국 임상에서 분명히 그 입증을 했던 조인트 스템이라는 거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 건의 그 캡처 내용에서 제가 말씀드린 강조하는 부분은 SVF는 배양하지 않았다. 조인트 스템은 배양을 해서 치료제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줄기세포 치료권에 있어서 조인트 스템을 SVF는 절대 못 따라간다. 네, 이 부분을 제가 강조를 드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고, 조금은 이제 답답한 그런 모습의 지금의 상황이지만 제가 오늘 드린 그런 말씀들을 좀 생각하면서 변곡이 좀 오기를 좀 바라봐야 되지 않겠나. 또 그럴 만한 가능성도 지금 현재 있는 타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하튼 새로운 재료가 들어오는 대로 그게 들어오면 이 전화번호로 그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이 같은 부분 도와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새롭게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